어느 날 한 여성이 친구들과 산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생긴 짙은 안개 때문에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았고 친구들과 점점 멀어지며 그렇게 발걸음은 점점 조심스러워졌죠. 하지만 그도 잠시 갑작스러운 돌부리에 걸려 그녀는 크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부상으로 인해 움직이기도 힘들었고 주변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깊어가는 안개와 함께 그녀의 마음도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그때 그녀의 시야에 천천히 걸어오는 한 여인이 들어왔습니다. 키가 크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품은 그 여인은 말없이 다가와 상처를 살펴보더니 조심스레 손길을 내밀어 그녀의 몸을 어루만졌습니다. 뜻밖에도 그 손길에선 따뜻한 기운이 느껴졌고 그녀의 고통은 조금씩 누그러졌습니다. 그 신비한 여인은 말없이 곁을 지키며 조난당한 여성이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동안 구조대는 계속해서 산을 수색했지만 짙은 안개와 험난한 산세에 고전하며 점점 수색을 포기하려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조난된 여성은 기적처럼 무사히 산 아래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은 놀라움과 함께 그녀를 반겼고 그녀 역시 그간의 경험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을 도운 신비로운 여인의 존재와 그 손길이 전해준 따뜻함에 대해 말이죠. 마을 사람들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그 산에 팔척 귀신이 산다오. 키가 팔척이나 되는 거대한 여인이 산길을 지키고 있다오. 그녀는 그 말을 듣고 자신을 도운 신비한 여인이 바로 그 팔척 귀신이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팔척 귀신이 왜 자신을 도왔는지, 그 존재의 진짜 뜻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끝내 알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저 그녀는 지금도 안개 낀 그 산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그 거대한 존재가 누군지, 그리고 왜 자신을 구해 주었는지.